청계산 근처에 산사 가는 길, 산사 가는 길. 오, 고양이가 있네. 청계산 근처에 고양이가 많나봐요. 신기하다. 어, 귀엽다. 어, 여기 주차장이 엄청 넓어요. 점심시간이나 이럴 때도 충분히 널널할 것 같아요. 일 인 일 음료 준수 카페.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와, 엄청 예쁘다. 되게 예뻐요. 오, 우리 꽃길만 걸어요. 와, 너무 예쁘다. 아, 콘센트가 있네요. 와이파이 있다. 그리고 과자도 따로 있는 것 같아요. 와, 이거 사진인가? 사진을 프린트한 것 같고 너무 이쁘다. 카페가 엄청 이뻐요. 어, 너무 좋아요. 오, 여기 진짜 이쁘다. 방패가 있어요. 산 쪽의 풍경을 볼 수 있는 장소 같아요. 여기는 물이 있고요. 그리고 설탕과 빨대, 그리고 시럽이 있습니다. 어, 너무 이쁘다. 어, 그리고 책들이 있어요.
저희가 뭐 조경이나 이런 게 아주 자연적이고 친화적이라서 다른 데하고는 가게 분위기가 좀 느낌이 약간 틀릴 거예요. 그러니까 서울 근교에 이만한 장소는 아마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아, 여기 되게 어, 메뉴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보니까. 어, 여기가 대추차랑 생강차가 제일 잘 나간대요. 이것도 사장님이 직접 다 다리신 거라고 하네요.
봄에 햇생강이 나오면 그거를 저희가 즙을 내가지고 꿀하고 해서 직접 다 다리는 거예요.
뭐예요? 오.
회사에서 회식들 하고 프레젠테이션도 하고. 이게 참나무만 겨울에 사람들이 불을 좋아하잖아요. 고구마도 좀 구워드리는데 워낙 비싸서 아시는 분들만 오면 좀 구워드리고 그래요. 이게 그릴통인데 저희가 바베큐 돌리고 고기 구워 먹고 허브 양념을 재가지고 여기 한 두 시간 정도 돌리면 손님들이 앉아서 바로 썰어 먹을 수 있게끔 나오는 겁니다. 여름에는 여기 야외에서 식사하시고 여기서 족구하고 등나무 밑에서 이렇게 쭉 구워 먹어요. 분위기가 상당히 좋거든요. 산에서 내려오시면 간단하게 파전이니 국수니 비빔밥이니 뭐 이런 거 드시면서.
여기가 지금 카페 바로 옆에 있는 청계산 가는 입구입니다. 한번 여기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여기네. 여기로 가면 산으로 가는 길 같아요. 아, 여기네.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벚꽃이래요. 이게 왕벚꽃나무래요. 왕벚꽃나무. 어, 여기 사장님 말로는 사월에서 유월쯤에 오면 진짜 이쁘다고 하네요. 의자도 있고, 어, 저거는.